선배 1분만.
1분만.
배우 조진웅 씨를 장발장에 비유한 변호사가 논란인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 김경호 변호사라는데 이분이 이 조진웅 소년범 전력 보도한 기자를 소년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내세우는 그 논리가 그 중에 하나가 장발장이 19년 옥살 이후 마들렌 시장이 되어 빈민을 구제했듯 조진웅 역시 연기란 예술로 대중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줬다. 이 얘기에서 일단 장발장은요, 여러분 기억 되돌려 보시면 굶주리는 누나와 7명 조카를 위해서 빵 한 덩어리 훔쳤다가 발각돼서 징역형 살다가 탈옥에 실패해서 형이 늘어났던 그런 케이스의 소설이에요. 그런 스토리예요. 조진웅 배우는 지금 알려진 보도에 따르면 고등학교 2학년 시절에 차량을 훔치고 거기서 성범죄도 했다는 그런 혐의로 형이 확정돼서 소년원 갔다. 이 대부분은 인정하고 다만 성범죄에는 연루되지 않았다는 취지로 반론하고 있지만 죄질이 너무 달라요. 장발장에 비유했다는 그 자체가 이 조진웅 배우에 대한 너무 과도한 엄호이자 과도한 옹호이다라는 이 비판이 일어나는 거고, 그다음에 소년법을 위반했다고 그 기자를 고발했다는데 이게 과연 그 쓴 기자를 이렇게 고발할 정도로 고소할 정도로 굉장히 잘못한 거냐? 아니죠. 대중에게 이렇게 특히 의인처럼 국민 특사인 것처럼 국민을 대표해서 국기에 대한 맹세, 경례를 하는 그런 배우인 조진웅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사실은 이런 전력이 있었다는 게 더군다나 피해자들의 피맺힌 제보로 이루어진 보도라면 저는 이렇게까지 과잉해서 기자를 고발할 사안도 아니라고 보고 더구나 장발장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